13년 만에 국빈 방문. 공항에 영접 나온 필리핀 정부 인사들과 인사를 나눈 윤석열 대통령은 첫 일정으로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를 찾았습니다. 이번 동남아시아 3개국 순방의 핵심은 경제 영토 확장과 인도태평양 지역 안보 협력. 국빈 방문하는 필리핀, 싱가포르 정상과의 양자회담은 물론 아세안 정상회의 등 다자회의를 통해 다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.
한 아세안 경제협력 관계를 더욱 심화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이시바 시게루 신임 일본 총리와 첫 회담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윤 대통령은 순방에 앞서 외신과 인터뷰를 통해 북한 정권을 다시 한번 강력 비판했습니다. 특히 핵공격을 위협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해선 핵개발이 남한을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거짓말이 만천하에 드러났다고 지적했습니다. 쓰레기 풍선 도발에 대해선 국민 안전에 위해가 발생하면 감내하기 어려운 대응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동포 만찬 간담회로 첫날 일정을 마친 윤 대통령은 내일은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필리핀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습니다. 양국 정상은 인프라 개발